안녕하세요. 건강과땀입니다. 오늘은 이제 허리 뻐근하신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첫 번째는 차일드 변형 자세 동작을 해볼 건데요. 먼저 매트 끝에 무릎을 꿇고 앉아주시고 손을 앞으로 매트 쪽으로 쭉 뻗으면서 아랫배가 무릎에 닿을 수 있게 수그려줍니다. 이때 온 몸에 힘을 빼고 몸을 축 늘어뜨린다는 느낌으로 가져가 주시고, 그 다음에는 엉덩이를 천장 쪽으로 들어 올리면서 내 손끝을 멀리 뻗어줄 거예요. 이때 내 허리가 살짝 과신전된다는 느낌으로 해서 몸을 쭉 뻗어주실 거고요. 다시 내뱉는 호흡에 아랫배, 척추, 경추 순으로 올라와 줄게요. 이렇게 그래서 내 몸 아래에 박스가 있다는 생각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다시 엉덩이 뒤쪽으로 빼면서 이렇게 손은 멀리 뻗어주신 상태로 다시 힘을 축 풀어서 늘어뜨려 줄게요. 이때 내 허리와 여기 경추 부분까지 쭉 이완되는 느낌을 가져가 주시고 다시 무릎 세우면서 엉덩이 하늘로 올리면서 쭉 손끝은 멀리 뻗어주세요. 네. 다시 호흡 들이마시고 내뱉는 숨에 상체를 위로 올려서 박스를 만들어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올라오실 때는 아랫배, 척추, 경추 순으로 쭉 이완되는 것을 느껴주시고요. 네, 두 번만 더 진행해 볼까요? 다시 엉덩이 다운, 손끝 멀리. 오케이. 몸에 힘 풀고 잠깐 대기했다가 다시 호흡 들이마시고 내뱉는 숨에 쭉 늘려줄게요. 오케이. 다시 올라와서 박스 만들어주시고, 오케이. 다리는 직각. 마지막으로 다시 엉덩이 다운, 손끝 멀리 보내주면서 이완해줄게요. 오케이. 네, 이번에는 knee circle이라는 동작 진행해 볼 건데요. 먼저 매트 위에 몸을 편안하게 누워주시고 내 무릎을 세워서 한번 들어 올려 볼까요? 이때 발바닥도 매트에서 떨어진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에는 내 양손을 무릎 위에 편안하게 올려둘게요. 그리고 무릎으로 원을 그리듯이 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쭉. 무릎이 내 몸 쪽으로 다가올 때는 허리도 살짝 들어서 엉덩이가 매트에서 살짝 떨어지게끔 돌려주시고 양 무릎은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내 손에는 힘을 빼고 손의 힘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무릎을 돌리면서 허리가 살짝살짝 띄어지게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때 허리가 이완되는 것을 느껴지면서 스트레칭 해주시고, 이렇게 이번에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쭉 원 돌려볼게요. 이번에도 역시 내 몸쪽으로 다가올 때는 허리가 살짝씩 들리면서 허리가 스트레칭 되는 느낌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동그랗게 쭉 서클 만들어 주시고, 다시 한 세트 더 진행해 볼까요? 시계 방향으로 쭉 크게 돌려주세요. 10번씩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반대쪽. 하나, 둘, 동그랗게 원을 만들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네, 마지막으로 하프 코브라 자세를 진행을 할 건데요. 먼저 이마가 매트를 볼 수 있게 한번 돌아서 누워보실까요? 그리고 내 몸이 일직선 선상이 될 수 있게 이제 목부터 골반, 다리 일자로 맞춰주시고 엉덩이 살짝 왼쪽으로 가볼게요. 오케이. 그 상태로 내 손바닥은 이마 옆에 바닥을 짚어주세요. 그 상태로 내 손부터 팔꿈치까지는 매트에서 고정, 나머지가 올라올 수 있게 상체를 사선 방향으로 쭉 끌어올려 볼게요. 이때 내 팔꿈치가 어깨에서 너무 멀어지지 않게 살짝 붙여볼까요? 그리고 하체에는 온전히 힘을 다 빼고 내 허리와 복직근이 쭉 스트레칭 느낌 되는 느낌을 받아가 주세요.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운. 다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위로 올라와 볼게요. 이때 허리가 살짝 불편하신 분들은 다리 사이를 좀 더 넓게 벌려주시면 돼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은 이 동작은 피해 주시면 되고요. 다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운.
네, 세 번만 더 진행해 볼게요. 호흡 내쉬면서 머리 끝을 정수리를 사선 방향으로 쭉 올라와 주시면 돼요. 다시 내려와 주시고 후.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위로 쭉 내려와 주시고 두 번만 더 up, 내쉬면서 다운. 마지막 up, 천천히 내려와 주실게요. 네, 이렇게 오늘은 이제 뻐근한 허리를 위한 스트레칭 영상으로 찾아왔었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골반 관련된 스트레칭 영상 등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